하드웨어 기초 지식을 위한 책으로 짜리짜리 전기회로 다이, 임베디드 엔지니어 교과서 2개 추천받았고 서점 가서 간단히 읽어봤는데 좀 어려워요. 좀 더 쉬운 책이 없는지 아니면 어려워도 책 보고 끝까지 공부해 봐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임베디드 하고 싶으시면은 C 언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부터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런 거 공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전문 지식 있잖아요. 전문 지식이 왜 어려우냐면 단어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를 이해하려면 배경 지식이 있어야 하는데 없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한글은 읽죠. 근데 그 한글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뭐냐면 챗GPT예요. GPT를 이용하시면 이해가 됩니다. 뭔 말이냐면 문장을 쭉 읽어요. 그리고 이해가 안 가는 문장 있잖아요. 써요. GPT한테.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자, 이걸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문장이 나왔다고 쳐봐봐요. 그럼 여기서 벌써 전문 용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breadboard를 모르잖아요. 논리게이트도 모르고. 그러면 여기서 좀 지혜롭게 판단해야 될 건 뭐냐면 알아야 되는 건가 몰라야 되는 건가를 일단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이해가 안 가는 전문 서적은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해와 꾸준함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아, 일주일 안에 이 책 다 봐야지 막 이런 생각. 근데요, 생각보다요, 개발자를 하면 책 한 권으로 그냥 수년을 실무를 할 수 있습니다. 책 한 권만 잘 이해해도. 그런 경우가 많아요. C 언어 책 한 권만 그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이해하고 내 걸로 만들어놔도 10권이 아니라 한 권. 그냥 그걸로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실무를 하고 막 이랬을 때 지식을 받아들이는 건 뭐냐면요, 많은 양보다 적더라도 제대로 이해하는 게 훨씬 더 강력하고 그게 맞아요. 특히 개발 쪽은. 그래서 속도를 막 빨리 해야지 막 이런 어떤 욕심을 내지 마세요. 그래서 내가 이런 책 한 권 선택했으면 그냥 씹어 먹는 거예요. 한 권을. 그게 더 훨씬 더 실무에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 그 지식을 기반으로 응용도 할 수 있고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천천히 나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걸 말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해를 바탕으로 하려고 가는 거예요. 만약에 군사형 통신 중계장치가 뭐지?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책 하나를 10번 보겠다라는 어떤 이런 지루함이 아니라 그런 것조차도 정하지 마요. 그냥 나는 이 책을 다 이해하고 넘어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갔으면 좋겠고, 근데 두 가지 항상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이거는 좀 짬밥인데 이거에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안 중요한 거면 어디까지 하면 되냐면 개념만 잡으면 돼요.
이게 대략적으로 뭐구나, 아, 이런 걸 얘기하는 거구나, 이런 뉘앙스구나, 이렇게 해서 내 안에 어떤 형태로 개념만 잡히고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서 문장에서 군사용 통신 중계 장치가 뭘까 하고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걸 모른다라는 거죠. 군용 통신 릴레이 장비는 군사송 사용하는 일종의 전자니 이렇게 쭉쭉쭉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일반 통신 장치와 군사용 통신 장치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궁금할 수가 있잖아요. 자, 요것도 요약 좀 해줘. 너무 길어. 사용 목적에 있다. 안보와 관련된 목적으로. 네, 이런 궁금한 것들을 계속 물어보면 알려줘요. 군사용 통신 장치는 고도로 암호화된 통신 기능을 가지고 있대요. 뭐 하여튼 뭐 이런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은 하나하나 보면서 이해하면서 넘어가면은 계속 이럴 필요가 없어요. 챗 GPT를 계속 사용할 필요가 없고, 예를 들어서 100이라는 게 있으면 질문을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문장이 있으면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럼 모호하잖아요. 그 모호한 것들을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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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고, 그럼 이런 의미야? 이런 의미야? 라고 해서 내 머릿속에서 아, 이렇구나, 이걸 결국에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해서 내 안에 새로운 개념으로 나만의 설명할 수 있는 개념으로 머릿속에 저장을 하면은, 그런 거를 가지고 만약 100%의 내용이 있으면은 한 50%를 이해를 했다. 이게 뭐 책이 있으면은 그러면 그 50%로 인해서 뒤에 것들이 점점 굳이 챗 GPT한테 물어보지 않아도 풀이가 되면서 이해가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궁금한 거를 다 물어보세요, 챗 GPT한테. 그러면은 웬만큼 대답을 해줘요. 물론 구라도 있는데 그냥 웬만하면 맞더라고요, 책의 내용이나 이런 거. 그리고 상식선에서 맞는지 읽어보면 대략 나오고, 그리고 <clears throat> 나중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GPT가 해주는 좋은 역할 중에 하나가 키워드를 꺼내주거든요. 그래서 그 키워드를 가지고 구글에서 검색해보고 교차 검증을 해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하여튼 이 과정을 겪으면서 스스로 이제 찾아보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면 늡니다. 그래서 이런 책들은 그냥 책만 보고 따라하고 그냥 쭉 읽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내가 이 책을 교재로 삼아서 내가 연구해보고 결국에 여기에서 얘기하는 실습들 이런 것들을 내가 다 한번 해보겠다라는 식으로 책을 접근하셔야 내게 됩니다. 그런 책이에요. 실습책은 대부분 그래요. 그리고 그런 실습책들은 변해요. 다 시간 지나면 그대로 따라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변한 거를 내 걸로 만들어서 한번 해보는 거, 그것도 다 늘어요. 그리고 그 능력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이제 구글링을 계속 하다 보면 다 시간은 지나고 옛날에 써놓은 글들은 다 지나서 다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변한 글을 근거로 현재 최신에 맞게끔 바꾸는 일을 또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할 줄 알아야 돼요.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